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테슬라 이사회 일론 머스크에게 일조 달러의 동기부여가 필요하다고 선언. 주가 상승 그리고 포드, 보잉, 그리고 다음 에이아이 승자가 될 수 있는 다른 놀라운 주식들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테슬라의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이사회가 일론 머스크 씨이오에게 무려 일조 달러 규모의 새로운 인센티브 패키지를 제안했다는 소식인데요. 과연 이 결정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 반응부터 보겠습니다. 금요일 테슬라 주가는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삼백오십삼 달러 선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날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지수는 소폭 상승에 그쳤는데 테슬라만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인 겁니다. 투자자들이 머스크를 위한 대규모 인센티브 계획에 크게 불만을 가지지 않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번 계획의 핵심은 약 사억 이천오백만 주의 스톡옵션입니다. 이 조건이 모두 충족될 경우 그 가치는 일조 달러에 달하게 되죠. 이는 테슬라 발행 주식의 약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참고로 머스크는 이미 약 사억 주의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 삼억 주 이상의 스톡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회가 제시한 목표는 간단히 말해 초대형 성장입니다. 테슬라가 시가총액 팔조 오천억 달러에 도달하면 모든 옵션이 발동됩니다. 그때 주가는 이천칠백 달러에 육박하고 머스크가 받을 인센티브는 일조 달러 규모에 이르게 되죠. 이렇게 되면 머스크의 테슬라 관련 자산 가치는 약 삼조 달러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이 패키지의 조건에는 흥미로운 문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에 남는다면 이라는 문장인데요. 이는 머스크가 회사를 떠날 가능성도 협상 과정에서 고려됐다는 걸 암시합니다. 이사회는 머스크가 의결권의 이십오 퍼센트를 확보하길 원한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이사회는 머스크에게 네 가지 분야에 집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바로 자동차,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로보택시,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 옵티머스입니다. 목표는 구체적입니다. 연간 이천만 대 차량 공급, 일천만 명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가입자, 백만 대의 로보택시 상업 운행, 그리고 백만 대의 휴머노이드 로봇 공급입니다. 이런 목표가 달성되면 테슬라는 연간 사천억 달러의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비교를 위해 애플의 이천이십오 년 예상 영업이익은 약 천삼백칠십억 달러 수준이고 테슬라는 현재 백삼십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이번 목표가 도전적이라는 의미죠. 증권가 반응도 엇갈립니다. 웨드부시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이 패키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머스크를 이천삼십 년까지 씨이오 자리에 붙들어두는 중요한 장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테슬라 주가 목표를 오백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반면 윌리엄 블레어의 채드 도르샤이머는 보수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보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머스크를 테슬라에 묶어두는 건 좋은 전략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인센티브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테슬라가 미래 성장의 핵심 분야에서 머스크의 리더십을 계속 확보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주주 투표가 아직 남아있지만 대체로 순조롭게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 이사회의 이번 결정은 머스크의 장기적인 리더십을 확고히 하고 테슬라를 전기차 기업을 넘어 자율주행과 로봇 산업의 선두로 이끌겠다는 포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앞으로 인공지능을 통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의외의 기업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같은 빅테크 기업만이 아니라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전통산업 기업들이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먼저 골드만삭스가 주목한 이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포드 자동차, 보잉 같은 대표적인 제조업체부터 화학기업 다우, 심지어는 생활용품 제조업체 뉴엘 브랜드와 같은 소비재 기업들까지 리스트에 올랐습니다. 또 초저가 소매업체 달러 제너럴과 달러트리, 스트리밍 서비스 기업 로쿠 역시 AI 생산성 수혜주로 분류되었습니다. 부동산 관련 기업인 로켓 컴퍼니즈와 질로우, 정부와 협력하는 부즈 알렌 해밀턴, 그리고 최근 배런스 추천을 받은 전력회사 아이다콥도 포함됐습니다. 게다가 핀터레스트, 뉴욕타임스, 에이치앤드아 블록, 카맥스, 액센추어 등도 모두 에이아이를 활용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으로 꼽혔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미국 경제가 아직 인공지능 도입 초기 단계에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미 인구조사국 조사에 따르면 이 분기에 에이아이를 상품과 서비스 생산에 실제 활용한 기업은 전체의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절반이 넘는 오십팔 퍼센트가 실적 발표 자리에서 에이아이를 언급했습니다. 이들의 화두는 주로 생산성과 효율성, 고객센터와 콜센터 업무의 자동화, 코딩과 엔지니어링 효율, 그리고 마케팅 강화 같은 영역이었습니다. 즉, 에이아이가 더 이상 실험적 기술이 아니라 실제 기업 운영의 핵심 도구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물론 투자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심입니다. 지금은 여전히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기업이나 데이터 센터와 전력 수요로 힘을 얻는 유틸리티 기업들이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에이아이의 진짜 수혜자는 자동차, 소비재, 유통, 부동산 같은 전통 산업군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AI 확산이 결국 생산성을 높여 기업 이익을 키우는 방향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성과도 요구할 것이고 실제 숫자로 증명되는 시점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 가지 남는 의문은 노동시장입니다. 장기적으로 에이아이가 대규모 실업을 초래할지 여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현재까지는 극히 일부 기업만이 AI 활용과 인력 감축을 직접 연결지었고 뚜렷한 고용 감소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일자리에 미칠 영향은 앞으로 경제 전반에 걸쳐 계속해서 중요한 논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에이아이의 다음 승자는 꼭 기술 기업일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차, 항공, 화학, 유통, 심지어 언론사와 금융 서비스까지 에이아이를 도입해 생산성과 수익성을 끌어올리는 기업이라면 모두 새로운 성장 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시작 단계일 뿐 투자자들이 지켜봐야 할 무대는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